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여러분. 비트겟 박사입니다. 거래를 하다 보면 수익이 정체되는 기간이 있는데요. 이런 정체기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수수료입니다. 실제로 상당수의 수익이 수수료로 인해 사라지곤 하는데요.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테더나인을 사용하는 겁니다. 개인의 수수료 부담을 크게 줄여주기 때문인데요. 여러분은 수수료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고 계신가요? 거래소는 수수료를 통해 수익을 만들어내는데요. 수수료는 거래 규모와 이용자 숫자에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용자 유치를 위해 여러 노력을 쏟습니다. 그래서 광고비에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추천인 제도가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추천인 코드를 접해보신 만큼 쉽게 공감하실 텐데요. 문제는 추천인 제도를 유지하는 데 비용이 많이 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수수료가 여기에 쓰이는데요. 소중한 수수료가 광고비로 낭비된다면 정말 아깝겠죠? 그래서 테더나인은 테더나인 구조를 통해 수수료 낭비를 막았습니다. 테더나인 구조를 한마디로 설명드리자면 낭비되는 수수료를 여러분에게 payback으로 돌려드리는 건데요. 거래소에서 수수료가 낭비되는 걸 막고 직접 돌려드리기 때문에 테더나인은 최대 90%에 달하는 payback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부가적으로 제공하는 수수료 감면 혜택이 있는데요. 모두 적용하면 95%에 달하는 수수료 감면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놀라운 수수료 혜택들을 모두 누리기 위해 테더나인에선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테더나인 링크를 올려두었는데요. 해당 링크를 클릭하셔서 테더나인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후엔 상단 메뉴바에서 payback 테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사용 중이거나 사용하실 거래소를 선택해 테스트를 시작하시면 이렇게 테스트에 필요한 여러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나타납니다. 시드머니와 레버리지, 거래 빈도 순으로 입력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나오셨나요? 거래 환경이 다르다면 payback도 당연히 변하지만 테더나인과 함께라면 달마다 수수료를 돌려받으실 수 있는데요. payback을 원하신다면 테스트를 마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 나타난 payback 시작하기 버튼이 누르시면 payback 계정을 생성하거나 사용 중인 계정을 등록할 수 있는데요. 앞선 과정 없이 payback 계정을 만드시고 싶으시다면 메뉴바에서 전체 거래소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 후에 원하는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이전처럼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되는데요. 이제 payback 계정 생성 버튼을 누르시면 해당 거래소 계정 생성 사이트로 접속되는데, 이렇게 접속한 페이지에선 테더나인 코드가 적용되어서 계정 생성만으로 간단하게 테더나인의 서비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후엔 payback을 조회하고 싶으시다면 메뉴바에 payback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그 다음 UID 검색창에 조회할 계정의 UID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 계정에 누적된 payback을 보여주는데요. 성공적으로 조회하셨다면 앞으로 해당 계정엔 거래 시에 payback이 누적됩니다. 생각보다 수수료로 낭비되는 돈이 많은데요. 여러분도 꼭 테더나인과 함께 하셔서 수수료 돌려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겟 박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